서울대학교총동창회 이천십팔 년도 정기총회가 삼월 십육일 소공동 롯데호텔에서 열었습니다. 마지막 정기총회를 주관한 서정화 회장은 제이십칠 대 회장추대위원회 추대에 따라 신수정 동문을 회장으로 선임한다는 의결 주문을 묻자 만장일치로 회장으로 추대합니다. 신수정 서울대학교 음대 명예교수가 제이십칠 대 서울대학교총동창회 회장으로 취임했습니다. 서울대학교 총동창회 설립 오십 년 만에 처음 탄생한 여성 회장입니다.
서울대학교 최초의 여성 회장이라고는 하지만 십삼만 여성 동문 모두뿐만이 아니라 삼십오만 동문 한 분 한 분이 긍지와 보람을 가지고 친목하고 화합하며 우리들의 자랑스러운 모교에 기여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두 번의 임기를 마친 서정화 회장은 인사말로 동문을 섬기고 다가가는 동창회가 되기 위해 노력한 사 년을 회고하고 세계사적인 격변기를 맞아 국가 발전에 서울대인이 더욱 단결하고 지혜를 모으자고 당부합니다.
회장님께서 좀 더 오래 할 수 없냐고 하시는데요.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우리가 그 소임을 다하며 국가와 함께 발전을 해나갈 것이고 이제 세계사적인 객변기를 맞아 국가의 안전을 지키고 민족의 중흥을 도모하기 위해서는 모든 서울대인이 일치 단결해서 공동체와 함께 전진해야 할 것입니다. 동문 여러분들의 지혜와 열정을 통해 모교와 조국의 밝은 미래가 찾아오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성낙인 서울대 총장은 올 칠월 사 년의 임기를 마치게 되어 총장으로서 마지막 단상에 섰다며 그동안 동창회 아낌없는 지원으로 재학생들이 의식주 걱정 없이 공부할 수 있는 토대가 됐다고 밝혔습니다.
정기총회의 관악대상 시상식을 갖게 되어 세계를 향한 서울대학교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들은 서머스쿨 기간 동안에는 서울대학교가 이제 세계 속의 서울대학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학으로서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그동안 협조해 주신 동무님, 선배님들께 거듭거듭 감사 말씀 드리면서 오늘 빛나는 관악대상을 수상하신 네 분 동무님, 그리고 서울대학교 총동창회를 이끌어오신 여러 선배 동무님들께 감사와 경의를 표하면서 인사에 가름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관악대상은 서울대학교 발전과 동창회 활성화에 노력하고 국가 발전에 공헌한 서울대인의 명예를 드높인 동문단체에게 시상하는 동창회 최고의 권위의 상입니다.
국가 발전 또는 크게 공헌하여 서울대인의 명예를 드높인 동문 또는 단체에 시상하는 동창회 최고 권위의 상으로서 천구백구십구 년에 제정된 이래 올해 스무 번째 맞이하는 시상식입니다.
올해 참여부문 관악대상은 한국기자협회 이형균 고문이, 협력부문은 서울대 법학대학 김유성 명예교수가, 해외 부문은
관악대상 입니다.
관악대상 해외
동경대 의과대학 윤인호 명예교수, 그리고 영광 부문은 서강대학교 법과전문대학원 김영란 석좌 교수가 영예를 안았습니다.
성낙인 총장님께서 메달을 수여하고 있습니다. 동문 모두의 한 번 더 뜨거운 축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관악대상 수상자와 신임 회장 취임을 축하하는 공연은 서울대 출신으로 구성된 서울오페라단이 무대를 채웠습니다. 오페라단과 모처럼 교가를 함께 부르며 내년을 기약합니다. 제이십칠 대 신수정 회장 임기는 이 년으로 이천이십 년 삼월까지입니다. 폼티비 뉴스 정성태입니다.